세상에 공짜는 없다라고 하잖아요. 묻지마 투자? 잘 알지 못하고 누가 했대, 누가 영끌로 주택을 마련을 했대. 저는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또 여쭙고 싶은 게 이제 코로나 기점으로 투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팬데믹 때 막 상승장 찾아오면서 사실 저희도 18년도에 출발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쵸.
근데 직전에.
그때면 코로나 딱 직격. 예.
그래서 의도한 건 아니었습니다만 팬데믹 상승장이 오면서 막 어피티도 관심을 받고 했던 때가 있었어요.
예.
이때 저희가 그 전에도 막 여러분 주식 계좌 좀 제발 터서 한 주만 사보세요라고 18년도, 19년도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2020년 기점으로 다 한 주씩 사보셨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개인 계좌, 증권 계좌를 개설을 하셨고 그래서 지금 투자 고민도 많이 갖고 찾아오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국장님 보시기에 2030들이 저축도 병행하면서 투자도 해야 되잖아요. 그 밸런스를 어떻게 잡는 게 좋을까요?
이게 보통은요, 일반적으로 나이가 젊을수록 투자의 비율을 늘려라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투자는 어쨌든 실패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그 실패를 겪을 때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나이가 젊을수록 많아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이제 가장 좋은 건 자기 성향에 맞는 투자 비율을 갖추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극단적인 사례로 정말 자기가 모으는 돈을 몽땅 다 적금에만 하시는 분이 있고, 예, 자기는 투자가 너무 싫은 거죠.
오.
그리고 또 극단적인 사례로 어떤 사람은 투자만 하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옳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좀 혼용이 돼야 되는데 바로 바꾸기는 어렵고 해봐야 합니다. 해봐야 하고 특히 적금만 하시는 분들은 투자를 두려워하세요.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계속 얘기를 했지만 시도를 해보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일단 투자를 좀 경험을 해보고, 저는 실패도 경험을 해봐야 된다 생각하는데 큰 돈으로 하면 아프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적은 돈으로, 우리 1,000원이나 10,000원으로 할 수 있으니까 적은 돈으로 경험을 하면서 하다 보면, 아, 내가 이 정도 투자를 해도 되는구나라는 걸 스스로 좀 깨닫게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자각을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비율을 좀 늘려가게 되고, 그래서 자기에 맞는 비율을 찾아가는 경험을 실천을 하시게 되면 궁극적으로 자기가 자산 형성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의 나와 10년, 아니 10년까지도 아니고 한 1년 정도 투자를 꾸준히 해온 나는 다른 사람이 돼 있을 거란 말이죠. 분명히 경험이 축적이 되기 때문에 1년 뒤에 큰 돈의 수익률을 벌 그 생각, 물론 꿈을 꾸는 건 좋지만 그것보단 경험 축적을 한다 생각하시고 투자를 해보셔라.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저 말씀하신 것 중에 딱 귀에 들어온 게 저축을 너무 많이 해서 좀 삶이 힘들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네, 맞아요.
그런 분들 사연도 한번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는 도리어 지출을 좀 하셔라라고 얘기를 해요.
밸런스가 역시.
왜냐면 밸런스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이어트도 왜 안 먹기만 하면 정말 스트레스 받는 것처럼.
그쵸.
그래서 사실은요, 청년들이 가장 해야 하는 재테크는 뭐냐면요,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찌되었든 간에 200만 원을 만약 번다라고 하면 내 자신에게 나에게 투자를 해서 자기 개발을 하게 되면 300만 원, 400만 원을 버는 일자리로 갈 수가 있어요. 이게 훨씬 높은 수익이거든요.
아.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나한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결국 지출은요. 물론 이제 쓸데없이 뭐 술 마시고 뭐 <laughs> 이런 것에만 쓰는 그 지출이 아니라 나를 위한 지출을 하셔야 되고요. 때로는 나를 위한 선물도 하셔야 돼요. 그래야 기쁨을 누리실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네.
삶에 이렇게 저축만 또 너무 하는 것도 우리 귀한 시간이라는 자산도 흘러가고 있는데 그럼 또 경험 자산을 잘 축적해야 나중에 더 내가 누리고 싶은 게 뭔지도 잘 알고 잘 쓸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말씀하신 거에 너무너무 공감이 되고요. 이제 요즘 또 막 욜로 이런 얘기도 많았잖아요. 사실 전 그 아젠다에는 조금 반박하고 싶은 마음이 좀 크게 드는 건 있는데 여러 청년들이 있으니까 어쨌든 그래도 청년들이 정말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소비를 많이 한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미디어에서.
네. 음.
근데 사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 집 마련 같은 것도 좀 너무 멀리 있는 것 같고 서울 집값 10억 이런데 지금 내가 당장 쓸 수 있는 10만 원에 투자하는 게 뭐 나쁜가? 이런 생각하면서 그냥 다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는데 이런 현상들 보시면서는 어떤 말씀을 좀 해주시고 싶으세요?
사실 심정은 이해가 가요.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경제적으로 보게 되면요. 젊은 사람들이 있는 나라의 성장률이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해요. 많은 나라가. 왜냐하면 청년들은 내가 앞으로 벌 게 훨씬 많을 거다라고 기대하면서 삶을 살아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소비도 같이 늘어나요. 경제가 성장한다는 건 사실 소비가 늘어난다는 거랑 똑같거든요. 예, 그래서 소비도 같이 늘어나게 되는데 그런 청년들에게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지금 쓰고 사는 거 너무 행복하지 않느냐. 그러면 나이가 들어서 내가 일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었을 때 돈이 나 대신 일을 해가지고 계속 쓰고 살 수 있으면 너무 행복하지 않겠냐. 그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싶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쵸. 그쵸.
근데 그러기 위한 방법, 즉 자산 소득을 늘리는 방법이거든요. 그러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관심을 이끌어서 그렇게 되면 어쨌든 자산 소득을 하려면 자산이 모여져야 되는 거니까 그럼 자연스럽게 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그걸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할 수 있게 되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말씀을 드리죠.
그쵸. 맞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 당장 1억이 생기는 게 아니더라도 100만 원을 내 힘으로 모아놓은 걸 딱 보면 이게 굉장히 자극이 되잖아요.
네.
지금 한 가지 질문 주신 것 중에 지금 답변 드리면 좋을 것 같은 얘기가 있어서 제가 대신 여쭤볼게요. 네, 내 집 마련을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에 대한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음.
이제 많은 청년분들이 내 집 마련을 목표로 하고 있을 텐데 사실 이게 또 지금 생각하면은 막막하고 이게 현실적이지 않은 느낌이 드는데 거의 정말 로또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런 분들에게 내 집 마련을 위해서 현실적으로 어떤 가이드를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은 대출을 받는다면 몇 퍼센트를 받는 게 좋을까? 그래서 내가 얼마를 모으는 게 좋을까 하는 조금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조언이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만약 대출에 대한 부분은요, 그러니까 내가 큰 덩어리로 얼마를 받는 게 좋은가라기보다는 어쨌든 우리가 상환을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월 지출에서 대출 상환비가 내가 감당할 정도인가를 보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그 내 집 마련 말씀을 하셨으니까 좀 사례가 한 가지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청년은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영테크 문을 두들겼는데 내 집 마련이 단기간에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절대로.
네.
예, 그래서 상담사님이 그러면 목표 자금을 그리고 어디서 살고 싶으냐, 어떤 집에서 살고 싶으냐, 자기가 꿈꾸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먼저 말씀을 하시고, 그러면 그 동네에 그 주변에 내가 매매를 하든지 아니면 들어가든지 하기 위해서 필요한 돈이 얼마인지를 한번 산정을 해보고, 그런 다음에 그거를 내가 1년 동안 어느 부분까지 모을 수 있는지 한번 해봐서 저축 여력에 맞춰가지고 1년간 요 정도 한번 모아보자라고 했는데, 정말 그거를 진짜로 1년 동안 딱 실천을 해가지고 또 영테크로 오신 거예요.
와. 와.
네. 그래서 상담을 신청을 한 거죠. 자, 내가 요만큼 모았습니다. 이제 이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런데 이제 그 집값이 올라간 거죠.
아.
<laughs> 네. 굉장히 안타까운 사례이긴 하죠.
그쵸.
네. 그런데 그 청년은 여전히 그 동네에서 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모여진 자금이 있으니 그 동네에서 미리 전세나 월세로 한번 살아보면 어떻겠느냐. 그런 다음에 정말 내가 이 집을 살고 이 동네 살고 싶은지를 판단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어쨌든 집값이란 변동성이 있는 거니까 모자르는 자금을 내가 시기를 1년 더 늦춘다라고 생각하고 좀 모아보자 라고 해서 정말 그렇게 실천을 하신 거예요.
맞아, 맞아. 와.
그리고 아마 내년에 또 문을 두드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사실 여러 가지 사례가 있고 각자 맞춤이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제 그냥 간단하게 <laughs> 사례 중심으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아, 맞아요.
네.
요즘 호갱노노라는 부동산 어플이 있어요. 들어가서 제가 오랜만에 봤더니 아파트를 클릭을 하면은 내가 얼마를 대출받을 건지에 따라서 월 상환 금액이 따다닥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질문 드리고 싶었던 게 저희가 이제 캥거루족이 늘어난다라는 뉴스 요즘 많이 있잖아요. 본가 거주하는 2030들. 그래서 저도 사실 이제 안 나오고 싶었는데 <laughs> 졸업했으면 나가야지 해가지고 왜냐면 본가에 있는 게 저한테 이득인 걸 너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laughs> 그쵸.
그래서 각자의 이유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시는 2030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런 때에 빠지지 않고 논쟁거리가 되고 있는 주제가 부모님한테 생활비 얼마 드려? 그게 좀 얘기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2030들 상황에서는 부모님 노후 대비가 돼 있을 수도 있고 안 돼 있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생활비 드리는 게 부모님한테는 내가 더 잘 버는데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놓인 그 2030 분들에게 어떻게 우선순위를 좀 잡는 게 좋을지, 부모님 생활비 어떤 게 기준이 돼야 될지, 그냥 이건 국장님 생각. 네네네.
저는 부담이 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네.
그리고 우리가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비행기를 타게 되면 우리가 이제 안전에 대한 그런 점검을 받잖아요. 그럴 때 내 자녀가 있고 내가 있으면 먼저 나를 호흡기를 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고 나서 아이한테 씌워준다. 왜냐면 아이한테 먼저 씌워주려고 하다가 내가 호흡이 안 되면 아이도 나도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이 내가 부모님을 도와야지라는 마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정말 좋은 마음인 건 알지만 일단 내가 먼저 바로 서야 정말 필요할 때 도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리고 오히려 이건 말씀해 주셨던 연간 지출 통장에 넣어놓고 이제 사실 어버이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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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할 때. 맞아요.
생신 때 사실 따져보면 되게 많거든요, <laughs> 여러분.
<laughs> 네. 네네. <laughs> 어.
그렇게만 세봐도 거의 월별로 나올 수 있어요.
네네.
그럴 때 드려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정말 개개인마다 상황 다르지만 이게 이제 뭐가 맞네, 본가에 살면 생활비 드려야지 이러면서 이게 진짜 돈 문제는 너무 개인적이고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가 막 옳다 그르다 하기보다는 일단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자립부터 우선순위에 두는 게 좋겠다.
음, 음. 네. 네.
그쵸. 좀 토대가 우리가 자립할 수 있는 상태가 돼야 우리가 나중에 더 크게 효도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뭘 해야 한다, 재테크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사실 이거는 하지 마라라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2030 시청자분들께 돈 관리에 있어서 이것만큼은 진짜 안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다면 뭘까요?
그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묻지마 투자? 혹은 잘 알지 못하고 누가 했대라고 해가지고 하는 투자는 저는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가 영끌로 주택을 마련을 했대. 나도 할까? 아니면 누가 뭐 대출을 받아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와 대박이 났대. 그럼 나도 해볼까? 이런 건 절대. 예. 그래서 정말 자기가 알고 제대로 알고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맞아요.
그래서 경험과 지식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 거고요.
맞아요.
이런 거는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고민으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영끌이나 아니면 소위 말하는 빚투를 했다가 이 문제가 되는 상황으로 오신 분들도 있을까요?
네. 어, 많지는 않은데 있기는 합니다. 있긴 합니다. 특히 이제 영끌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이제 대출 금리가 오르게 되면서 자기가 월급으로 좀 해결하기가 어렵고 이런 경우들도 사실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사실 그 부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출 상환이 내 월 지출에서 할 수 있는 범위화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고민들이 있으면 이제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상담을 드리게 되는 거죠. 그런 경우도 있긴 합니다. 네.
그리고 투자도 말씀하신 것이 우리가 모르고 투자하면 안 된다라고 하셨는데요.
음.
제가 최근에 그럼 코인은 어때요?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아, 네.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주식도 잘 안 하시는 분이었는데 주식은 그래도 특히 이제 미국 주식이나 우리나라 주식이나 내가 이제 재무제표든 투자 설명서든 읽을 수 있는 기업들은 주가가 떨어져도 왜 떨어졌는지 뭐라도 찾아볼 수 있는데 코인은 물론 어떤 호재나 악재가 있겠지만 솔직히 잘 알아보실 수 있겠냐.
네. 네. 음.
리뷰가 안 된다고.
네, 네.
<laughs> 그냥 왜?
<laughs>
장난 아니게 떨어지더라도 이게 왜 그런지 이해를 못할 수도 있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생각이 났어요. 아는 투자가 나중에 잘 안 돼도 복귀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아까 그 신용카드 얘기도 잠깐 하셨잖아요. 이 신용카드 굴레에서 좀 벗어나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뭐부터 해야 될까요?
네네. 내가 신용카드 자금으로 갚아야 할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걸 먼저 계산을 하셔야 돼요.
음.
그걸 먼저, 예, 그래서 일단 그거를 갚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사실 돈을 모아야 하는 거고요.
아, 남아있는 돈. 음,
아니면 내가 도대체 신용카드를 얼마를 쓰지? 이걸 알고 싶으면, 우리가 신용카드는 그 명세서 날짜를 결정할 수가 있어요. 돈 내는 날짜를 결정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그 날짜에 따라서 사실은 내 그 지출이 들어가는 그 일자가 달라지게 되는데, 내가 1일부터 31일까지 쓰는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용대금을 내는 그 날짜를 결정을 하게 되면 내가 한 달에 어느 정도를 사용하는구나 이 정도를 좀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아,
예, 그렇게 해서 좀 관리를 하시는 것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그리고 체크카드를 그러면 보다 권하시는 건가요?
네, 체크카드가 훨씬 낫죠. <laughs>
예, <laughs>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체크카드가 세상에 나쁜 상품은 없다라고 하지만 체크카드가 참 좋습니다.
네, 네, 네. 사용하고 나서 저는 선결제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예, 미리 결제를 해서 예, 좀 선결제를 좀 해놓고, 그러니까 어쨌든 사용을 해서 내 실적을 채운다라고 하게 되면 그렇게 좀 하시고 나머지는 체크카드로 활용을 하시는 것이 나중에 소득공제도 도움이 되고 <laughs> 아무래도 예, 예, 네, 네, 네.
결제일 전에 미리 결제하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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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실적이 다 있잖아요. 혜택을 받기 위한 실적. 근데 저는 그걸 왜 그렇게 꼼꼼하게 열심히 하시는지가 사실 그것보다는 목표 수익률을 관리하는 실적에 <laughs> 좀 더 주목하면 어떨까. 물론 여러분들 탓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그 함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한 가지만 제가 더 여쭤보면요.
아, 네, 네, 네.
보험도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어떤 고민들 많이 들고 오세요?
내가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는가? 그러면 가입을 한다면 어떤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는가? 아니면 이미 왜 부모님께서 가입해 주신 보험들이 있잖아요.
그런 게 많죠.
그런데 이거를 내가 유지하는 것이 맞는가? 이제 이런 식의 고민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험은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아플 때를 대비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플 때를 대비해서 돈을 모으는 것보다는 사실은 보험을 가입을 하는 것이 위험 관리의 첫 번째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뭐 1,000만 원을 모은다라고 했을 때 1,000만 원에 드는 비용이 아니라 내가 보험으로 매달 한 뭐 10만 원 아니면 5만 원 이렇게 가입을 했을 때 실질적으로 들게 되는 비용을 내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위험 관리 측면에서 보장성 보험은 좀 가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노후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노후의 목적에 맞는 연금을 가입을 하는 것이 맞고 그래서 보험도 금융상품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목적에 맞는 상품을 가입을 하셔야 되고, 아까 제가 묻지마 투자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잘 알지 못하고 <laughs> 권유하니까 좋다라고 해서 이렇게 가입을 하는 것도 조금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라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 맞아요. 보험은 위험 관리를 위한 금융상품이다.
네.
그래서 과도하게 막 내가 지금 200 버는데 그 중에서 막 50을 보험에 넣고 있으면 도대체 어떤 보험에 가입하신 거야? 보고 해지할 건 해야 되지만 최소한의 위험 관리를 위해서 보험은 필요하다.
네, 맞습니다.
이런 말씀이었고, 연금은 또 노후 대비를 위해서 필요한 상품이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말씀을 나눠주신 우리 김수미 국장님이 서울 영테크에서 오셨잖아요. 받아본 분들은 진짜 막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는 그런 사업이에요. 그래서 서울 영테크 프로그램은 어떻게 구성돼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2030 참여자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지 또 궁금합니다.
서울 영테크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울시에 거주하는 만 19세에서 39세 청년들에게 맞춤 재무상담과 금융교육을 제공하는 그런 지원 정책인데요. 특히 맞춤 재무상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1대1로 상담이 진행이 되고, 말 그대로 사람과 사람이 하는 1대1이라는 것보다는 모든 방식에서 다 맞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상담 방식도 내가 비대면을 원한다라고 하게 되면 전화나 화상이나 카톡이나 이메일로도 가능하고요. 대면을 원한다 그럼 당연히 방문 상담도 가능하고요. 내가 직업이 없는데 받을 수 있어요? 이게 가능합니다. 직업의 유무나 직업이 무엇이다 이런 거 상관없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도 저는 뭐 평일 저녁만 돼요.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요. 아니면 주말만 돼요. 이런 경우도 상담사님과 협의하에 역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주제도 내가 알고 싶은 바가 남들과 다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재무 진단이 됐건 부채 관리가 됐건 아니면 부동산이 됐건 뭐 투자 조언이 됐건 지출 관리가 됐건 그거 모든 것들이 다 맞춤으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청하실 때 요청사항에 신청을 하시다 보면 요청사항에 자기가 알고 싶고 궁금한 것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그에 맞춰서 상담사님들을 좀 배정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CFP와 AFPK라는 자격증을 가진 전문 재무 설계사님으로 한 60명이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에 맞춰서 배정을 해드리니까 아마 상담을 좀 성심성의껏 잘 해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금융교육은 영테크 클래스라고 해서 매주 화요일하고 목요일에 오프라인으로 시민청하고 강북노동자 복지관에서 진행을 해요.
네네.
그래서 이제 9가지 주제로 36과목이 진행이 되는데, 이제 이 주제와 그리고 레벨이 매번 공지가 되기 때문에 그 나한테 맞는 거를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다만 이건 오프라인이니까 장소의 한정이 있어서 선착순 모집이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말씀해주신 것 중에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우리 재무설계 하면은 사실 어떤 분들은 조금 안 좋은 기억이 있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아, 네. 상품, 네, 그런 것들.
그쵸.
네.
나 지금 카페에서 잡혀있는데 <laughs> 나 일어나고 싶은데 나 못 나가겠는, 막 계속 카톡 오고, 그래서 그게 불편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거는 이제 그런 데서는 프리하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서울시는 어쨌든 서울시 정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서울 영테크는 상품 판매는 하지 못하게 되어 있고요.
그쵸.
사실은 투자 종목 추천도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부담 없이 상담이 진행이 될 수 있고 이게 사실은 서울 영테크 가장 큰 장점이자 혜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서울 영테크 클래스.
네네.
이 클래스는 서울 청년이 아니어도 청년이면, 그쵸.
가능해요. 네, 네.
근데 19세에서 39세라는 연령 조건은 있고요.
네, 연령만 조건만. 네.
오프라인에서 영업 없는 정말 너무 클린하잖아요. 정책적으로 이제 지원 사업으로 형태로 하는 이 오프라인 클래스가 지역 상관없이 서울시 거주하지 않으셔도 청년이면은 들으러 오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도 궁금해요.
요즘 좀 쉬워진 게 <laughs> 네이버에 서울 영테크라고 검색을 누르시게 되면 그리고 영테크 홈페이지가 뜹니다. 그 영테크 홈페이지로 들어오시게 되면 맞춤 재무상담 신청하기가 있고요. 영테크 클래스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게 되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네.
호기심이 하나 드는 게 19세에서 39세까지면은 계속 신청해도 되나요?
네. 네. 아, 그럼요.
진짜 매년
네, 매년 가능합니다. 지금 저희가 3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첫 해 받으셨던 분이 그 다음에도 받고 올해도 또 받으신 분이 있어요.
정말 내가 39세 될 때까지 금융 코치가 옆에 있는 셈이겠네요.
그렇죠. 멘토가 있는 거죠.
그렇죠. 멘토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그 성장하는 모습을 멘토에게 보여주고 39세 지나고 이제 만 40세에 하산하는.
네, 네, 네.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상담사님께서 2030 시청자분들께 어떤 말씀 해주시고 싶은지도 들어보고 싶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것을 좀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경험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 내 인생에 굉장히 커다란 재산이 사실은 되거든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많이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서울시가 됐건 정부가 됐건 청년들에게 굉장히 많은 혜택이 있는데 이거를 몰라서 누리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거 좀 찾아봐서 정말 나한테 맞는 거를 누리고 그리고 그렇게 되는 기회를 활용을 해서 내가 정말 원하는 것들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럴 수 있는 반짝반짝 빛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가 아닌가 싶고요.
모르면 손해. 맞아요.
그래서 꼭 많은 것을 경험해 보시고 꼭 서울 영테크를 경험을 해보시길 네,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맞아요.
네.
네, 오늘 그런 말씀 나눠주신 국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8월 22일 목요일 서울영테크 김수미 국장님과 함께, 사무국장님과 함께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죠? 또 한번 오셨으면 좋겠죠? <laughs> 염원을 담아. <laughs> 네, 그렇게 오늘 이제 준비한 토픽, 준비한 얘기들 다 나눠봤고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